개, 아빠 개미가 고양이 밥을 먹는데?
<laughs> 응? 자.
사진 찍어봐. 윤슬이한테 보여줘야지. 민우랑.
동영상 찍고 있어.
야. <gasps>
얘네들이 안 되겠다.
맛있네.
이거를 그러면은 아니, 다 없어졌네. <laughs> 개미랑 같이 주려고 그랬더니.
여기서 뿌띠에
쿠에 그리고 잘못하면은 뿌띠에 친구가 될 수가, 동생이 될 수도 있는, 나중에 크면 뿌띠랑 결혼할 수도 있는 위험한, 여기 그럼 고양이 또 둘이 결혼 세 개 나면 고양이 천지가 될 수 있는, 조심해야 돼.
동생이 중성화 수술하면은
준호수술 했어?
뿌띠?
응.
뿌띠 했어.
진짜? 굳이 길고양이를 했단 말이야?
했을걸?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.
걔는 키우려고 이제 생각을 해서.
뿌띠야! 뿌띠야, 너 친구랑 놀아. 애기 있어, 애기. 애기 보여? 야, 아직도 안 나갔어? 네.
겨우 먹이로 끄집어내긴 했어, 바깥쪽으로.
애기, 뿌띠야. 뿌띠 지금 여기 창문에 매달려 있어. 어디요? 뿌띠야, 저기 애기 고양이, 애기 고양이. 안 봐? 아니. 야! 와, 진짜 귀엽다.
그냥 또 이제 가게.
나가겠지.